나도 나도 나는 왜 빼?
그래도 엉터리보다는 잘할 듯.
아, 안 되겠다.
씨씨씨씨씨씨 연습 내가 알려줄게. 일로 와봐.
네, 똥손 모릅니다.
예, 다, 예, 모이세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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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여기로 모여.
이렇게.
C가 뭐임?
자, C 눌렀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
꿀렁꿀렁, 꿀렁꿀렁.
해봐 해봐.
자, 이렇게 해봐. 옳지?
아니 너 해보라고 너 해보라고.
옳지, 옳지?
아니 너 해보라고.
나,
아니 그게 뭐야.
뭐임?
언니, 나 이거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임, 뭐임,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지혜랑 기절시 백 개? 언니, 미안해.
덤벼.
음, 일 층이었던 것 같은데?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일 분.
근데 왜 총소리 하나가 안 나냐?
일 분 잘 세주세요.
민경이 어디 갔어?
내가 핑 찍었잖아.
민경이 누가 먹었는데? 민경이 드실 분?
아, 어디 소리야.
어디
언니한테 까불면 돼, 안 돼? 어? 대답. 대답 안 하네? 이게 대놓고 이거 아주 죽이려고 나를? 어? 일로 와, 이년아. 어이.
어.
어머, 어머, 어머. 천천히, 천천히. 살리는 중. 혈이 바로 왼쪽 들어가. 왼쪽 들어가. 여기 들어와, 들어와. 넘어와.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구상 줘? 저도 구상 줘.
어.
아, 내 킬 다 뺏긴다, 씨발. 안 돼.
집 안에 들어갔다. 아니, 언제 죽었어?
앞집 다 붙었어.
필미씨.
네?
안 되겠다. 내가 특큰 훈련 해줄게.
씨씨씨씨씨씨 연습 내가 알려줄게. 일로 와봐.
울피노. <laughs> 엉터리.
나 현상금 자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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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데?
어?
외창에 있음.
오, 렉 봐.
나 총, 총, 총이 없어.
아, 총 없어.
아, 기절.
아, 아, 저 반대 있다.
나 총이 없어, 총이. 야, 판츠 날라온다, 판츠 날라온다.
야, 이거 봇 같은데?
여기 사람!
반대 있다.
아니야, 보다 아니야, 보다 아니야. 일반 사람, 일반 사람.
씨발, 이거, 뭐야, 이거.
나 총이
아, 내가 손대지
죽여, 죽여, 죽여. 바로 위에, 바로
없어.
말고 손대라 할걸.
위에.
이거 일 인칭 어깨품?
V, V, V.
브이, 브이, 브이.
그냥 너 나한테 죽어,
하나 돌았어, 하나 돌았어, 하나 저쪽 살린 중. 이번, 이번 핑 살린 중.
어, 뭐야, 이거.
뭐야, 너, 너 주먹, 아, 너,
야, 나 원래.
아,
아, 엉터리 뭐. 아, 돌아이네.
너 뭐야, 또, 너 또 미션이야?
아니, 피메, 아니, 일, 아니, 일 분 안에 피메님 킬시 백 개여가지고 죄송합니다.
어디 맞나?
아니, 근데 제 손에 안 죽으셨네요. 에이.
아, 두 명 기절시켰는데.
아니, 나는 엉터리 이 분 안에 팀킬하고 <laughs> 업고 십 초간 달리기야, 씨발. 아, 이거 맞냐고.
아니, 아야, 이 정도면 치킨 그냥 먹지 말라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웃겨.
왜 때리네.
뭐야, 또 가?
아이, 나 총 있었으면 다 잡았어.
어, 또 늦었다.
깍대기.
아, 너 손 안 댔으면 다 잡았어.
그건 맞아. 이거 망공이 손대면 안 됐어. 총 없는 털이가 손대는데 쟤 이상한 주먹질하고 있어.
아.
봤어?
응, 봤어. 저 새끼부터 죽인다, 이번에 내리면.
아니, 삐메씨 영, 머리통에다가 막 계속 <laughs> 주먹질 겁나 해.
자꾸 이상한 짓 하니까 쟤부터 죽일게, 그냥.
아니, 그,
어, 이거 스쿼드가 아니라 솔쿼드인데?
그래. <laughs>
아니, 근데 안 죽었다고, 그 와중에. 아이씨.
총 주세요. 총 압수.
아, 눈 좀.
싫어.
망공 라이프 필요해?
하여튼 아직 안 필요. 나 뭐 없어, 좀.
어, 내, 아, 어?
어?
아.
어?
아니, 근데, 어, 내 거야 하자마자 가져갔네.
<laughs>
빠른 자식.
무슨 자식?
빠른 자식. 좋은 거야, 언니. 빠른 자식.
고마워. 사배 필요하나?
뭐야, 탄팅 건가?
어? 공주 사배 줄까?
난 필요.
사배?
사배? 아니, 아니.
일단 망공 줘, 망공.
필요 없어.
나 레드 필요.
나, 엉, 나, 나, 그, 나 눈 줘.
나 눈 없어.
레드는 내, 레드는 내 건데?
나 눈 없는데?
너, 배 가르자, 그냥 엉터리. 안 되겠다.
<laughs>
이거 필요? 일로 와봐. 이거 필요?
아.
다 가져.
오! 오!
오, 오.
오! 내가 다,
다 들고 왔다, 다
야.
어, 내가 다 먹었어.
들고 왔다.
<laughs>
배 갈라, 그냥, 저 새끼. 안 되겠어. 아니, 좀 비켜!
아이, 맛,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다. 아, 내 거. 아, 내 거. 와. <laughs> 이 새끼 안 나가.
아, 미친놈인가.
오케이, 타임 끝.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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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어, 어.
일로 와봐.
오케이, 타임 끝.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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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왜 때려, 나는.
아, 아, 미션이야, 이
가자! 가자. 피비씨. 아, 나, 아, 나, 아, 나 죽이지 마. 아, 피비씨 따라와. 잠깐만, 저 사람 먼저 죽여야겠는데.
아니, 대체 어떠한 미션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피피. 아, 이 사람 뭐야? 아, 피비씨, 피비씨. 나 먼저 살려봐. 아, 나 업고 가야 돼.
아,
나 얘 업어야 돼. 아, 나!
어디, 어디 가야 돼, 어디?
아, 나, 아, 나 손대줘.
아니, 난리 나는, 아,
아, 나. 어, 야, 그러다 죽어, 그러다 죽어. 아, 손대, 손대. 아, 손대라고.
아니, 못 가. 아, 진짜.
아! 아!
왜, 왜 죽여?
아, 여기 잘못 왔어. 여기 패적팟이야.
가자. 아, 잠깐만, 잠깐만. 망고 진짜 제발. 가자.
아니, 지금.
야, 피메, 일로 와. 야, 애기 일로 와봐.
아, 여기 패적팟이야.
아, 네!
싫어, 싫어, 싫어.
아, 나 죽었다. 아! 아, 죽는다고.
싫어.
야, 터리 죽는다. 나도 죽는다. 아, 터리, 빨리 살려줘. 터리 살려줘. 아, 피메씨, 일로 오라고.
안 가, 안 가, 안 가.
아, 오라고, 오라고, 살려. 아, 터리 당신 살려. 아, 빨리 이거.
안 가, 안 가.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이 나쁜 새끼야! 너네 나 몇 번 죽이는 거야, 이 나쁜 새끼!
아.
<laughs> 씨씨하면서 음료수 먹는 거 같은데. 아니, 미쳤나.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도망쳐! 씨발, 여기
아, 아,
이거 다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아니, 여기 이상해, 여기.
흩어져, 흩어져.
아니,
나, 나 그냥 뗏목 갈래.
아, 바로 코앞이었는데, 씨.
아니, 나 세 번 죽었어. 진짜 세 번 죽었어요.
나 너네랑 안 한다.
세 번 죽었다고요. 아유, 씨.
나도야, 씨. 아, 나 왜, 나 왜 죽여.
한 대 때리면은 네 번인가?
아.
아, 나 네 번이야.
파리 구상 줄게.
아, 아유, 힘들어. 아, 너무 웃어서 배 아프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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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까놔주세요.
어, 잠깐만.
오, sweet boy.
날짜도 끝났나 본데.
망고. 빨리 와볼래?
아, 씨, 저 미친놈이 진짜.
아, 힘이 없을까?
너도 아니야. 아이, 그거 죽여.
야, 지혜 사배 아직 있어?
덮지 마. 응, 못 넘어, 응. 아이.
지혜 아직 사배 있나?
피메씨! 어, 있어, 있어. 피메씨 한 번만 와주면 안 돼? 얘 좀 살려줘.
응?
나 미션 한 번만 하자.
누구 살려야 되는데?
여기 서리, 서리, 서리.
있겠는데?
손대줘. 됐다.
아, 이 정도 미션 성공 아니냐? 네 번 죽었는데 몇 번 죽어야 성공인가요?
내가 막아줄게. 미안해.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아니, 잘.
어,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 나 목구멍이 아파. 아, 아, 왜 목구멍이 너무 아파.
나 무조건 먹는다는 마인드.
오,
언니 굉장히 쫄, 언니 굉장히 쫄싹되는 스타일이구나.
어, 망공 좋아. 나도 안 보였지? 얘 딱 폼이 그거거든?
싸워도 되나?
나뿌락지예요. 어, 뒤에, 뒤에, 뒤에.
아니야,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자꾸 죽이고 싶게 저런 데 있냐고. 내 옆에서 달리지 말라고. 죽이고 싶잖아. 아, 사람 살려요!
아, 한 대만 맞아봐.
<laughs>